폴란드 언론에서는 한국에서 폴란드의 크리스마스 선물이 도착했다고 전했습니다. 바로 폴란드 항구에 도착한 한국산 K9 자주포와 K2 전차, 호마르 K 시스템이 그 주인공인데요. 폴란드 국방장관은 지난 17일 밤 K2 전차 7대, K9 자주포 16대 및 호마르 K 시스템용 발사대 모두 6개가 폴란드에 인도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제 폴란드에는 K2 전차가 84대, K9 자주포가 136대, 천무가 72대가 되었는데요. 한국은 지난 11월 29일에 K2 전차 6대를 전달한 바 있는데 불과 2주가 조금 더 지난 시점에서 7대를 또 인도했습니다. K9 자주포도 지난 11월 14일 독립기념일 직후 12대를 인도했는데 불과 한 달여 만에 16대를 또 인도하게 된 것입니다. 글로벌 군사매체 아미 레코그니션에서는 한국이 K2 전차와 K9 자주포를 이틀 만에 한 대씩 뽑아내는 전세계 유례없는 생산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 매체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나토 동부 지역에서 러시아의 군사활동이 증가하면서 폴란드의 군사적 인수가 가속되었다고 했는데, 그러면서 첨단 방위 산업과 신속한 생산 및 인도 능력을 갖춘 한국은 폴란드의 긴급한 방위 요구 사항을 충족하는 데 중요한 파트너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 협력은 기술적으로 진보되고 즉시 사용 가능한 장비로 군대를 강화하려는 폴란드의 전략적 노력의 선물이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한국에서 폴란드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듯이 빠른 속도로 한국산 무기들을 전해주었지만 정작 폴란드에서는 한국과의 2차 사업에 브레이크를 걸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는 더 이상 폴란드를 기다려주지 않고 루마니아와 손을 잡았는데요. 폴란드에서 한국산 무기체계 현지 양산체계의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오히려 한국산 무기 도입이 폴란드보다 늦은 루마니아에서 K9 자주포의 현지 생산체계가 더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알려져 외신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Prezydenta Rzeczypospolitej Polskiej w Wiśle, tej specjalnej rezydencji darowanej kiedyś przed II wojną światową w 1931.
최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는 그동안 예상되어 왔던 일정보다 앞당겨 내년 상반기에 루마니아 현지의 자주포 공장을 건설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폴란드보다 빠른 사업 추진이 진행되자 폴란드에서는 충격을 받고 있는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루마니아 법인장은 현지 인터뷰를 통해 루마니아가 주문한 K9 자주포 54문과 K10 탄약 운반 장갑차 36대 등 약 1.4조 투입하는 사업을 본격화할 것이라고 밝힌 가운데 현지에서 생산 공장을 구축할 것이며 내년 상반기 공장 건설을 위한 첫 삽을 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럽의 방산 매체와의 인터뷰에서도 K9 자주포가 루마니아에서 생산되어 공급될 것이라면서 2025년 상반기 착공에 나설 것이라고 밝혀 폴란드보다 루마니아가 더욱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는데요. 한화 에어로에서 이처럼 폴란드를 배제하고 루마니아와 손을 잡은 데는 전적으로 폴란드가 가진 리스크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는 루마니아보다 먼저 K2 전차와 K9 자주포 도입을 계약했었지만 정권이 바뀌면서 협력 사업이 주춤하고 있으며 한국과의 협력을 비난하는 일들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2차 사업으로 추진되는 현지에서 한국산 무기들을 생산하려고 했었던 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선 폴란드 새 정부에서는 한국 방산업체들이 단독으로 진행하는 것이 아닌 폴란드 방산업체와 합작해 설립해서 진행되도록 원하고 있는데요. 폴란드 현지 방산업체들과 합작을 한다면 이들 현지 업체들이 생산하는 전차와 자주포 가격을 폴란드의 군비 증강을 이유로 한국 업체들이 생산하던 가격보다 최소 2배 이상 비싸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극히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모습인데요. 만약 이게 현실화된다면 K2 흑표 전차를 도입하는 비용이 미국산 에이브람스 전차보다 2배 이상 높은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폴란드 국방부에서는 K2 전차의 2차 사업을 서두르지 않겠다면서 사업을 지연시키는 게 현실인데요. 폴란드 국방부는 우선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K2 전차의 1차 사업을 문제없이 마무리하고 내년 말까지 2차 계약과 현지 생산에 필요한 것들에 대한 협상을 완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문제는 폴란드 방산업체가 요구한 금액에서 물러날 생각이 없다는 점인데요. 또한 K2 흑표 전차뿐만 아니라 K9 자주포의 현지 생산도 이런 문제로 예상보다 크게 지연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의 방산업체들은 폴란드와의 사업이 지연되고 있는 게 현지 방산업체와 합작사를 설립해 사업을 진행해야만 하기 때문에 사업이 지연되어도 해결책을 제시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한국에서 기술과 부품을 제공하면 이를 현지 방산업체가 주도해 생산하고 폴란드군에게 공급하는 사업 구조로 인해 한국 기업들이 현지에서 생산하는 단가를 간섭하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렇기에 한화 에어로에서는 일부러 사업을 지연시키는 폴란드를 배제하고 루마니아와 손을 잡은 것인데요. 루마니아와 협력해 현지 생산 공장 구축으로 우회할 경우 루마니아를 생산기지로 활용할 수 있어 폴란드를 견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루마니아 현지에서 건설될 생산 공장은 호주에 구축한 생산 시설처럼 최첨단 시설로 구축이 되며 이를 통해 자주포 생산뿐만 아니라 추후 장갑차 생산까지도 이어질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는데요. 생산뿐만 아니라 장비 테스트와 연구시설 정비 유지까지 수행할 수 있는 토탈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면서 루마니아에서 이런 첨단 생산 공장을 구축할 경우 군사력을 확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에서 수입한 핵심 부품을 조립하는 공장이 아닌 호주에 건설한 것처럼 모든 것을 일괄적으로 처리하는 첨단의 생산시설이며 현지 방산업체들까지 대규모로 입주해 대한민국에서 제공한 기술로 부품 생산을 통해 하나의 방산공단이 건설될 계획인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루마니아의 자주포 생산을 위한 첨단 시설이 구축이 되면 단순히 자주포뿐만 아니라 유럽 진출을 위해서 적극적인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는 레드백 장갑차도 동시에 생산할 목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루마니아에 건설되지만 운영 주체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유럽 법인으로 루마니아 정부의 입김을 최소화하여 현지의 생산 공장을 건설하는 것인데요. 루마니아 정부도 토지와 인력을 비롯해 자금까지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일정 지분을 확보해 해외에 무기를 생산해 수출할 수 있는 첨단 공장으로 운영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루마니아에서 한국산 무기들이 생산되기 시작하면 폴란드가 구성한 방산 인프라 사업에서 루마니아에는 밀리기 때문에 주도권을 상실할 수 있는데요. 루마니아는 무리한 국산화를 선택하는 대신 한국과 손잡고 방위산업 인프라를 빠르게 구축하며 자국 방산업체를 한화가 고용하면 사업 속도를 높이면서도 현지 부품 생산 비율까지 높일 수 있어 폴란드보다 빠르게 방위산업을 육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루마니아와 협력 사업은 자주포뿐만 아니라 장갑차 분야에서도 진행될 것으로 보이며 탄약 현지 양산은 이미 당상이 빠르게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는데요. 게다가 한화 에어로에서도 루마니아 국립항공우주연구소와 협력해 새로운 미사일을 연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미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이 강화되고 있어 현지 첨단 생산 공장까지 구축하게 되면 개발 속도가 더욱 빨라질 것입니다. 루마니아는 냉전 이후에 방위산업이 낙후되었던 상황에서 대한민국과 손잡고 본격적인 현대화 사업을 추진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는데요. 폴란드가 대한민국과 협력하는 사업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경쟁자인 루마니아의 선두를 빼앗기는 모습에 폴란드 국민들은 허탈해하고 있습니다. 한동안 폴란드 언론에서 한국산 무기들을 비난하며 도입 취소를 외쳤었는데요. 이런 와중에 폴란드 새 정부에서는 한국의 방산 협상단을 파견했었고 그중 기존의 계약 물량들에서 K39 천무 다연장 로켓과 전술 탄도미사일 도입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폴란드에 수출된 CTM-290 전술 탄도미사일인데 기존의 KTSSM이 아닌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에이태킴스의 탄두 중량보다 2배나 향상된 탄두라는 점인데요. 폴란드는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며 한국산 무기를 욕하면서도 이번에 폴란드가 계약한 전술 탄도미사일을 비롯해 K39 천무 다연장 로켓 역시 막대한 금융계약을 희망했다는 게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수출로 인해 러시아에서는 한국산 미사일의 위력에 크게 경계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우크라이나에 하이마스 수십문을 지원했는데 하이마스에서 운용되는 에이태킴스 탄도미사일은 모두 사거리 80km급의 239mm 유도 로켓탄이 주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하이마스에서 발사되는 에이태킴스 탄도미사일로 러시아의 최전방에서 떨어진 후방 주요 요충지를 타격하며 전세를 뒤집어 버렸는데요.
미국으로부터 에이태킴스를 받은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허가가 떨어지자 곧장 반격에 나섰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 본토에 구축된 군사기지를 하이마스에 장착한 에이태킴스로 공격하자 미국도 전쟁 확산을 우려하며 지원 규모를 줄일 정도로 막강한 위력을 가졌습니다. 그렇기에 미국에서 우크라이나가 전쟁 초기부터 줄기차게 요구했던 에이태킴스만은 지원하지 않았던 건데요. 러시아에서도 최전방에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탄약고나 사단 본부가 우크라이나군이 발사한 에이태킴스로 인해 큰 피해를 입자 미국을 강하게 비난하며 3차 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로 향할 CTM-290 전술탄도 미사일이 에이태킴스를 능가하는 것으로 알려지자 러시아에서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심지어 성능이 세계 1위를 달성했기에 러시아의 경계가 당연할 정도입니다. 미국산 에이태킴스는 기본 탄도가 228kg에 비해 폴란드에 수출하기 위해 개발된 CTM-290탄은 에이태킴스의 탄도 중량보다 2배를 능가하는 500kg이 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그러나 더 충격적인 사실은 폴란드 협상단이 시험 발사를 확인한 CTM-290탄이 KTSSM 기본형에서 개량된 것이란 점입니다. KTSSM 전술 탄도미사일의 탄도 중량이 500kg이 넘어가기 때문에 MTCR 협정에 따라 수출이 제한되자 탄도 중량을 500kg 이하로 줄이면서 사거리를 300km로 늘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MTCR이 무엇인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 MTCR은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로 사거리 300km 이상, 탄도 중량 500kg 이상 되는 모든 미사일의 수출 및 기술 이전을 통제한다는 내용인데 500kg은 타국을 위협할 수 있는 핵탄두나 생물학탄두, 화학탄두를 실은 미사일의 최소 규격이기 때문인데요. 다만 핵무기 확산을 금지하는 핵확산 금지 조약 NPT와 같이 국제적으로 구속력이 있는 조약은 아니지만 외교적으로는 문제 소지가 다분하므로 회원국들은 이를 어기지 않고 잘 지키고 있습니다. 심지어 러시아에서도 MTCR은 잘 지켜지고 있는데요. 러시아의 이스칸다르 미사일도 내수용과 달리 해외 수출용은 MTCR 규격에 맞춰 사거리를 줄였습니다. 그렇기에 KTSSM-1은 지하 관통 탄두를 장착했는데 탄두 중량이 1톤 정도로 예상되기에 사거리가 180km로 제한됩니다. KTSSM-1은 우리 군이 북한의 휴전선 지역에 구축한 수백 곳의 갱도 진지를 파괴할 전용 탄도미사일로 개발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폴란드가 K39 천무 다연장에서 운영되는 80km급 유도로켓만 도입하지 않고 전술 탄도미사일 통합을 요구하자 작년 여름 우리 군은 실전 배치한 KTSSM 기본형을 활용해 천무 다연장 발사대와 사격 통제 시스템, 내부 통제 장치를 개량해 새로운 전술 탄도미사일을 성공시켰습니다. 하지만 MTCR 규제로 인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는 기존 KTSSM-1을 탄도 중량 500kg 이하로 줄인 새로운 수출용 탄도미사일을 개발했는데요. 그게 바로 최근 공개한 CTM-290입니다. CTM-290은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게임 체인저인 에이태킴스보다 2배 이상의 탄도 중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폴란드가 다른 무기들보다 가장 먼저 계약을 확정한 K239 천무 다연장 로켓을 비롯해 전술 탄도미사일은 이처럼 강력한 성능을 가졌기 때문인데, 만약 도입 단가를 줄이기 위해 CTM-290의 탄도 중량을 에이태킴스와 비슷한 무게로 줄이게 된다면 동일한 금액으로 더 많은 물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CTM-290 수출용 전술 탄도미사일의 탄도 중량을 반으로 개량할 수 있으며, 이렇게 되면 사거리를 400에서 500km 이상으로 늘릴 수 있기에 탄도 중량을 줄인 버전과 기존 버전 두 가지 모두 다 폴란드 현지에서 양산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에이태킴스의 집속탄에 사용되는 자탄은 M74탄으로 수류탄급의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태킴스에서 발사된 집속탄두는 총 300여 발이 내장되어 있는데 현재 불발률이 높은 구형탄으로 더 이상 생산이 어려운 상황인데요. 미국은 냉전이 끝나고 에이태킴스 개량 연구뿐만 아니라 생산시설도 급격하게 줄였고 결국 폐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연평도 포격 사건 이후 표적의 정확한 타격을 위해 첨단 기술을 KTSSM에 적용시켰는데요. 그리고 많은 연구진들과 개발진들의 노력으로 한국은 세계 1위의 집속탄 자탄 불발률과 정교한 사출 방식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KTSSM 전술 탄도미사일에 사용되는 집속탄은 K21탄으로 이중 목적 자탄인데 이는 불발은 낮고 보다 더 위력적입니다. 이중 목적 자탄은 공중에서 분리되어 지상에 낙하하면서 장갑차나 전차 상부까지 파괴하며 지상에서 이동하는 대규모 병력에게 치명적인 공격을 가할 수 있도록 이중적인 목적으로 개발된 탄을 말하는데요. 대한민국은 불발률 1% 이하의 집속탄을 보유한 전 세계 유일한 국가입니다. 북한의 대규모 공격을 막기 위해서 우리 연구진들은 집속탄 개발을 꾸준히 진행했고 그 결과 세계 1위 집속탄을 가지게 된 건데요. 또한 KTSSM 전술 탄도미사일이 K239 천무 다연장 로켓에 통합되면서 발사대 전방이 살짝 튀어나오게 된 이유가 충격과 전자신관이 통합되면서 자탄의 탄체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에이태킴스의 집속탄은 KTSSM과 비교하면 살상 면적은 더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선 서로 다른 방식으로 자탄을 지상으로 터트리는데 에이태킴스는 500m 정도의 살상 반경을 가지며 최종 유도 상태에서 탄체가 공중에서 회전하면서 대충 흩뿌리는 방식을 이용합니다. 그러나 국산 KTSSM은 집속탄을 원하는 지점에 정확히 방출하기 위해서 가스 사출 방식으로 집속탄을 방출하고 있어 대충 흩뿌리는 방식이 아닌 더 큰 면적에 촘촘히 뿌릴 수 있는 방식으로 구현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1980년대 개발된 에이태킴스보다 30년이나 늦게 개발된 한국의 최신 전술 탄도미사일 KTSSM의 집속탄이 더 위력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러시아로서는 우크라이나군이 사용하는 에이태킴스도 버거운데 폴란드로 전선을 확대하고자 한다면 한국산 KTSSM 개량형인 CTM-290은 도저히 상대할 자신이 없을 겁니다.
폴란드 언론에서는 한국의 FA-50 전투기를 맹비난하면서 막상 한국에 와서 K239 천무를 비롯해 전술 탄도미사일을 막대한 금융계약을 통해 도입을 희망하는 모습이 마치 인도네시아를 보는 것 같은데요. 신뢰를 잃어가는 폴란드에서는 한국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한국산 무기들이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저렴한 금액에 뛰어난 성능을 가진 한국 무기들은 폴란드가 아니더라도 전 세계에서 찾고 있습니다. 재작년 한국 방산 무기를 역대급으로 도입했었던 폴란드에서 또다시 한국을 뒤통수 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한국산 무기들이 제 시간을 넘어 로켓 배송까지 진행해주자 박수치고 환호하던 폴란드에서 이젠 우리와 맺은 FA-50 계약을 취소하겠다는 말도 안 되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한 사람이 바로 폴란드 국방부 차관이기에 더욱 충격을 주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격화되고 이스라엘의 중동 전쟁이 전면전에 도달하는 시점에서 한국산 무기가 폴란드에 도착하자 유럽에서는 환호성을 보내고 있습니다. K2 전차와 K9 자주포에 이어 추가로 천무 발사대가 폴란드에 잇따라 전달되면서 유럽 현지에서 엄청난 호평을 받고 있는 건데요. 폴란드군이 사용할 무기와 전차가 적기에 입성하면서 신속한 생산과 출고 관리로 폴란드 국민들은 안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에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자신의 SNS를 통해 한국에서 주문한 K9 자주포와 K2 전차가 폴란드 항구에 속속 도착했다며 마치 자신의 업적을 자랑하듯 올렸었는데요. 사실 방위산업 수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무기를 구매하는 국가 입장에서는 튼튼한 안보를 구축하기 위해 최대한 이른 시일 내에 제품을 공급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런 면에서 대한민국은 유럽을 포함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무기 공급 속도를 보여주었고 다른 경쟁 상대들과는 차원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때문에 앞서 폴란드가 한국산 무기를 대거 사들였던 건데요. 실제로 폴란드는 우리나라 최초의 초음속 고등훈련기 T-50을 기반으로 만든 다목적 전투기 FA-50을 제일 많이 사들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계기로 우리 공군과 폴란드 공군이 공군 대 공군회의를 창설하기로 하는 등 국방협력이 더욱더 두터워졌는데요. 공군 대 공군회의는 공군 차원의 군사적 협력 필요성이 큰 국가와 개설의 전략전술 방위 산업 등 다방면의 협력을 논의하는 자리로 군사적 신뢰가 아주 두터워야 가능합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폴란드에 한국산 무기들이 대거 도입되었고 모든 플랫폼들이 한국과 연동되기에 폴란드 공군 역시 한국의 도움이 꼭 필요했던 건데요.
이렇듯 폴란드가 원했던 빠른 배송과 까다로운 요청 사항들을 만족시켜주면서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였지만 최근 폴란드가 한국을 상대로 뒤통수를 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최근 폴란드 국방차관이 갑자기 한국에 태클을 걸며 우리와 맺은 계약인 FA-50 계약을 철회하겠다고 한 건데요. 갑작스레 폴란드 국방차관은 FA-50 계약건을 감사하겠다고 칼을 빼들었습니다. 다소 어이가 없는 상황인데요. 폴란드 언론에 따르면 지난 12일 폴란드 국방부가 이전 정부에서 체결된 한국산 FA-50 경공격기 구매 계약 절차에 대한 감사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날 폴란드 톰치크 국방차관은 폴란드 의회에 출석해 FA-50 구매 결정에 큰 문제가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최초 FA-50을 구매할 당시 폴란드에선 불과 몇 일 만에 구매 결정이 이루어졌고 이 결정은 폴란드와 폴란드군의 이익은 전혀 고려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폴란드 감사실에서 이를 두고 철저한 조사를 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그는 이미 넘겨받은 FA-50 12대 이외에 폴란드 공군의 요구사항에 맞춘 FA-50PL 36대 인도가 늦춰질 위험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게다가 톰치크 차관은 장착할 무기가 계약에 포함되지 않아 훈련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다고 지적하며 FA-50 기종에 맞는 무기 생산이 중단돼 중고를 알아보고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그러면서 톰치크 차관은 무언가를 구매하기 전에 협상하는 것이지 구매한 이후에 협상하는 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톰치크 차관의 이런 발언은 이전 정부에서 체결한 FA-50 계약을 꼬투리를 잡아 아직 인도받지 않은 FA-50PL 구매를 어떻게든 철회하려는 의중이 담긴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 폴란드 내에서는 이번에 자국 국방부가 FA-50PL 계약건에 대해 감사를 강력히 요구하고 나선 건 재작년 9월 FA-50 구매 계약 당시 국방장관이었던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전 장관을 겨냥한 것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작년 12월에 출범한 폴란드 연립정부는 옛법과 정의당, 정권 인사들의 각종 비위를 파헤치는 적폐청산 작업을 10개월째 진행하고 있는데요. 당시 우리 방산업계에서도 새로 출범한 폴란드 연립정부를 신뢰할 수 있을지에 대해 큰 의문을 가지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폴란드에서 무려 8년 만에 새로운 정권이 출범하게 되면서 정치적인 이유로 이전 정부가 추진했던 정책들에 대해 무조건 반기를 들며 색깔 지우기에 나섰기 때문인데요. 한국 방산업계에서는 폴란드와 막대한 금액으로 방산 무기들을 계약을 했었고 또한 앞으로 남은 계약은 더욱 크기에 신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당시 시몬 호워브니아 폴란드 신임 하원의장은 폴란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전 정부가 10월 총선 이후 체결한 계약은 차기 정부가 무효화할 수 있다고 방산 계약 재검토 가능성을 시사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이후로 국내 방산업계에서는 새 연립정부가 기존의 다른 나라와 체결한 무기 수입 계약을 재검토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를 서둘러 잠재우기라도 할 모양인 듯 당시 막 취임한 투스크 폴란드 신임 총리는 전 정부가 체결한 무기 도입 계약을 존중할 것이라고 약속했었는데요.
또한 투스크 총리는 국정연설을 통해 국방정책으로 군비 증강을 통한 군 현대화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이라며 부패가 연루된 사례를 제외하면 전 정부가 체결한 모든 무기 도입 계약을 존중할 것이라고 강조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약속들은 온데간데 없이 불과 몇 개월 만에 손바닥 뒤집듯 엎어버렸는데요. 현재 한국의 누리꾼들은 폴란드 정권에 대한 불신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당장 폴란드와의 계약을 파기하고 무기들을 돌려받으라는 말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폴란드의 옛 정권이 주장하고 있는 FA-50에 대한 주장과 관련해 사실과는 전혀 다른 그야말로 거짓된 발언이 들통나면서 대반전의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폴란드 국방차관은 현재 인도받은 FA-50 외에 성능이 향상된 FA-50PL 36대 인도가 늦춰질 위험에 처했다는 주장은 전혀 근거가 없는 헛발질이었는데요. 카이는 지난달 디펜스 24와의 인터뷰에서 FA-50PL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며 내년 4분기에 프로토타입의 비행이 계획돼 있는 상태라고 밝혔었습니다. FA-50PL 인도가 지연된다는 주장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나온 건지 알 수 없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사실 폴란드의 방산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FA-50이 폴란드가 과거 운용했던 러시아산 미그 29의 공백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완벽히 제 몫을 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능 부분에서도 FA-50을 운용하고 있는 폴란드 공군에서 엄청난 만족감을 드러냈을 만큼 지적할 부분이 없는데요. 폴란드 공군 제1전술비행단장은 폴란드 공군이 항공기 부문에서 몇 년 전부터 발전과 확장이 필요했다며 특히 최근에 발생한 우크라이나 전쟁을 고려했을 때에도 FA-50 도입은 필요하고 시급했던 것이 맞으며 FA-50의 성능에 크게 만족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FA-50은 서방제 최신의 항공기이고 항공기에 대한 시스템의 비행 방식이 완전히 선진화돼 있다며 그래서 폴란드 공군과 정부는 비행기에 대해서 굉장히 놀랍고 성능에 대해서 매우 만족하고 있다고 극찬했는데요. 또한 폴란드 새 정부가 주장한 FA-50에 장착할 무기가 계약에 포함되지 않아 훈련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다고 주장 역시 사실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추가로 납품하는 FA-50PL에는 폴란드 공군의 요구대로 공중급유 기능과 AESA 레이더가 탑재될 예정인데요. 기존에 납품되었던 FA-50GF는 말 그대로 폴란드에서 일단 급한 불을 끄기 위해 사정했기에 주었는데 이걸 걸고 넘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렇기에 무장 통합이 되지도 않았지만 이것마저도 상관없다고 달라고 한 것인데요. 당연히 FA-50PL이 정식적으로 폴란드에 인도된다면 기존에 납품한 FA-50GF 역시 추후 무장 통합을 비롯해 성능 업그레이드를 해주기로 했던 겁니다. 실제로 이번에 폴란드 새 정부에서도 FA-50 계약건에 대해 감사를 진행한다고 했으며 FA-50 성능 자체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는데요. 지금까지 FA-50을 도입한 나라는 폴란드를 포함해 6개국으로 수출 실적만 무려 10조 원이 넘습니다.
그렇기에 폴란드에서 FA-50을 걸고 넘어진다면 이젠 폴란드에게 한국의 매운맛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